안녕하세요. 스티치아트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비즈로 포인트를 준 헤어스타일 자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때론 자수 작품에 비즈와 같이 반짝이는 보석들로 포인트를 줘보세요. 작품이 더욱 화려해진답니다. 이번에도 역시 터키노트 스티치로 두상을 따라 머리카락을 먼저 수놓아줄 예정입니다. 실은 DMC 25번사 801 컬러를 사용하겠습니다. 바늘 귀에 실 6가닥을 끼워 준비해주세요. 들어가는 실은 약 4에서 5cm가량 남겨주겠습니다. 그리고 들어간 실 근처로 바늘을 빼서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그 실을 고정해주세요. 다시 바늘은 스트레이트 스티치의 가운데 아래쪽으로 나와주세요. 이번엔 실고리를 만들면서 옆으로 들어가 주시고 똑같이 들어가는 실 근처로 나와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고정해주세요. 계속 똑같이 반복할게요. 헤어를 수놓는 방법은 터키노트 스티치 기법인데요. 헤어스타일 시리즈로 올려드리는 영상에서 계속 반복되는 기법이다 보니 이번 영상에서는 빠르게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영상은 헤어스타일 자수 1 묶음머리 영상 또는 헤어스타일 자수 4 땋은머리 영상에서 더욱 자세히 설명하고 있으니 이전 영상들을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이렇게 두상을 따라 헤어를 수놓은 후에는 안쪽 원형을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촘촘히 채워주세요. 그리고 실고리들은 가위로 잘라주시고 덩어리진 실들을 빗으로 살짝 정리해줍니다. 정리된 머리카락을 다시 바깥으로 펼쳐두시고 등분을 나눠볼게요. 이제 오른쪽 머리부터 가지런히 모아 아래쪽으로 고정을 한번 해볼까요? 머리카락을 작은 땀들로 실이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만 고정해주세요. 그리고 가위로 밑부분을 잘라주겠습니다. 실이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만 고정해주세요.
이번엔 왼쪽 머리카락을 가지런히 모아 아래쪽을 고정해 볼게요. 그리고 가위로 밑부분을 잘라주겠습니다. 옆머리들을 고정한 후에 마지막으로 정수리 부근의 머리카락을 모아 역시 아래쪽에 치우치도록 고정하고 가위로 밑부분을 잘라주세요. 이렇게 중심에서 살짝 아래쪽에 치우치도록 머리카락들을 모두 고정을 시켜보았습니다. 이번엔 두상의 가운데쯤에 위치한 1번으로 바늘을 빼주세요. 그리고 반대편 2번으로 바늘을 넣으면서 실고리를 만들어주세요. 바늘은 다시 1번 위치에 그림과 같이 꽂아두시고 직경 3mm 정도 되는 이러한 빨대를 준비해주세요. 저는 야쿠르트를 살 때 함께 주신 빨대를 잘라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대는 5cm 길이로 잘라서 이처럼 바늘에 끼워주세요. 그리고 빨대 가까이에 있는 실을 아래에서부터 차곡차곡 감아보겠습니다. 저는 시계 방향으로 30번 정도를 감아주었습니다. 숱이 많은 게 좋으신 분들은 더 감아주셔도 되세요. 빨대를 먼저 뺀 후에 바늘을 빼볼게요. 이제 헤어는 반대 방향 쪽으로 돌려주시고 실이 엉키지 않도록 손으로 살살 만져가면서 당겨주겠습니다. 모양이 잡히게 되면 바늘을 넣어줄게요. 일자로 된 헤어는 살짝 아래쪽으로 곡선을 이룰 수 있도록 고정을 한번 해주세요. 다시 바늘은 1번 자리로 빼주세요. 반대편 2번으로 바늘을 넣으면서 실고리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아까와 같이 바늘에 빨대를 끼워 보겠습니다. 빨대와 가까운 실을 아래쪽에서부터 차곡차곡 감아주겠습니다. 이렇게 감아주는 헤어는 생각보다 많은 실이 필요하답니다. 헤어를 감아주는 중간에 실이 부족하면 연결할 수가 없으니 한 줄 한 줄 할 때마다 실을 갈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들이 엉키지 않도록 모양을 잡으시면서 실을 넣어주세요. 반복되는 영상이지만 이번엔 반대쪽에서 시작하는 방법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고리를 만들어주고 빨대에 실이 엉키지 않도록 차곡차곡 감아주세요. 실을 너무 세게 잡아당기면 실기둥에 감은 실들이 오그라들어 작아질 수 있으니 실을 당길 때도 주의해주세요. 실고리를 만들어주고 빨대에 실이 엉키지 않도록 차곡차곡 감아주세요. 실들이 엉키지 않도록 모양을 잡으시면서 실을 넣어주세요. 완성된 헤어는 중간중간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하는 작업도 한번 해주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머리 장식에 비즈를 사용해 볼 건데요. 비즈는 9호 바늘에 실 2가닥을 사용하여 수놓아 보겠습니다. 2mm 시드 비즈를 하나씩 끼워가며 머리 장식을 수놓아 주세요. 시간은 좀 걸리지만 비즈는 작품을 더 화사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backstitch로 원피스 라인을 수놓아 보겠습니다. Backstitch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박음질과 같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두 줄로 수놓아준 후에 오른쪽 아래 땀에서 바늘을 빼주세요. 그 바늘은 스티치들 사이를 통과시켜주고 비즈를 바늘에 끼워주세요. 비즈를 끼운 바늘은 다음 땀으로 전진하면서 오른쪽은 이전 땀으로 통과시켜줍니다. 즉, 땀들이 서로 어긋나게 통과시켜주는 거예요. 다시 비즈를 끼운 바늘은 다음 땀으로 통과시켜주면서 왼쪽은 이전 땀으로 통과시켜줍니다. 계속 반복할 거예요. 비즈를 끼운 바늘은 다음 땀으로 전진하면서 반대편은 이전 땀으로 통과시켜주는 거예요. 비즈를 끼운 바늘은 다음 땀으로 전진하면서 반대편은 이전 땀으로 통과시켜주세요. 마지막에는 비즈를 고정하면서 들어가 주시고 같은 색 실로 원피스 외곽 라인을 stem stitch로 수놓아 줍니다. 저는 이상하게 outline stitch보다 stem stitch가 더 예쁘게 되더라고요.
안쪽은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채워주세요. 그리고 목둘레는 lazy daisy 스티치로 장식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반대편도 똑같이 외곽 라인을 stem stitch로 수놓아주고 안쪽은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채워주면서 옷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즈를 사용하였더니 작품이 더욱 빛이 나는 것 같네요. 이렇게 비즈를 활용한 헤어스타일 자수 작품을 완성해 보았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또 만나요.